백팔십오 번 봅시다. 백팔십오 번 보면 음, f에다가 에프엑스를 합성했더니 이거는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지. 그러면 이걸 한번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에프엑스에 대한 그래프. 에프엑스에 대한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지는 거냐면 이제 x축 이것만 그릴까? 얘가 이제 마이너스 일을 기준점으로 그래프가 그려지는 건데 이 값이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는 영의 값을 갖습니다. 라는 거. 이렇게 영의 값을 갖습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일일 때는 일의 값을 갖습니다. 일보다 클 때는, 마이너스 일보다 클 때는 이의 값을 갖습니다. 이 값을 가져요. 어, 그러면 이 값을 에프엑스에서 나오는 영, 일, 이라는 값을 그대로 대입해 봤어. 영도 이가 나오고 일도 이가 나오고 이도 이가 나오는 거 보여? 이 값이 영일 때 이, 일일 때 이, 이일 때 이예요. 오케이? 다 이의 값이 되니까 연속이 돼요? 안 돼요? 돼요. 오케이? 이 함수는 상수함수가 돼. 항상 이의 값을 일정하게 갖는 이 합성된 함수 있잖냐? 이 합성된 함수는 항상 이의 값을 일정하게 갖는 상수함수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야. 그래서 연속이 돼요. 오케이? 그 다음 봅시다. 그 다음 에프지엑스를 생각할 건데 얘는 뭐냐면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으면 마이너스 붙여서 나오니까 마이너스 일. 오케이? 마이너스 일보다 크면 그대로 나오니까 일이에요. 오케이? 그러면 이 함수식을 다시 한번 써볼까요? 지엑스라는 함수식은 이렇게 될 건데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으면 뭐가 된다고? 마이너스 일이 돼. 왜 얘가 어떻게 나오는 거니까? 마이너스 붙여서 나오잖아. 그래서 약분돼서 마이너스 일이 돼요. 오케이? 그 다음에 x가 마이너스 일보다 더 커버리면 얘가 이제 플러스니까 그냥 바로 약분되겠지? 일이 돼요. 오케이? 그러면 이 그래프도 그려볼 건데 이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지겠습니다. 라는 거야. x축을 기준으로 어, 마이너스 일을 값을 기준으로 어떻게 되겠습니다. 라는 거냐. 마이너스 일보다 작으면 이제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보다 크면 일, 마이너스 일일 때는 영이에요. 오케이? 어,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겠습니다. 라는 거야. 그러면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보자. 어떤 생각을 해볼 거냐면 극한을 구할 거예요. 마이너스 일로 갔을 때의 극한을 구해주겠습니다. 라는 건데 마이너스 일로 갔을 때의 극한은 좌극한은 좌극한은 뭐, 뭐 마이너스 일이라는 값에 있지? 우극한은 일의 값에 있어요. 그러니까 얘를 구할 때 어, 차분히 하나씩 해보는 거야. x gx, fgx 차분히 하나씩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이제 마이너스 일 플러스 방향이면 gx는 그냥 항상 일이에요. 그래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의 마이너스 방향이면 gx는 항상 마이너스 일이야. 뭔지 이제 나름대로 예측이 가지. 그러면 얘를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뭐 나와요? 이 나오고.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뭐 나와요? 일 나와요. 오케이? 그래서 다른 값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아요. 오케이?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아. 그 다음 봅시다. 그 다음 봤더니 어 이거잖아, 이거. 이 함수의 값이 마이너스 영, 일, 이를 갖거든? 그러면 이 함수에 영, 일, 이를 넣으면 다 똑같은 값 나오는 거 보여, 안 보여? 보이지? 어, 에프엑스가 어떤 값이 되든 이 값은 영, 일, 이밖에 못 가져. 에프엑스는 영, 일, 이의 값밖에 못 가져요. 그러면은 영, 일, 영, 일, 이를 넣으면 다 뭐 어떤 값을 가져? 일의 값을 갖지? 그래요? 얘 항상 일이 되는 상수함수가 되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디귿도 맞아요. 알겠어요? 오케이? 음. 다음 봅시다. 그러니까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보는 게 무조건 첫 번째야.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고 영은 마이너스 이일 때 상수 에이비씨의 값을 구해주세요 라고 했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어떤 지점에서 끊어진 지점에서 같은 값을 가져야 돼. 그렇지? 그러니까 이 그래프를 나름대로 그려보는 것도 중요한데, 근데 굳이 그래프를 안 그리고도 문제를 풀 수 있는 문제잖아요. 이런 문제는. 왜? 이차 함수에 대한 형태가 이렇게 영일 때 이제 마이너스 이니까 이렇게 될 거고, 기울기가 이인 직선이 이렇게 그려질 거고, 기울기가 삼인 직선이 이렇게 그려지겠습니다. 라는 거 이렇게 이제 연결될 거 아니야? 그래요? 그래야 연속이 되겠지? 그러면 이를 대입했을 때 똑같은 값을 가져야 합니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 플러스 a는 사 마이너스 b가 되겠습니다. A는 마이너스 b가 되겠습니다. 라는 게 첫 번째. 두 번째, 마이너스 이의 값을 대입했더니 똑같은 값에 있어야 됩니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마이너스 이를 대입했더니 사 마이너스 b라는 값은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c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고, 이제 b 마이너스 c의 값은 십이 되겠습니다. 라고 알았어요. 오케이? 식이 이렇게 두 개인데 한 개만 더 있었으면 좋겠지? 그게 에프 영이에요. 에프 영은 마이너스 이가 되겠습니다. 라는 건데 에프 영을 대입했더니 마이너스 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이니까 b는 이가 돼요. B가 이면 얘는 마이너스 이고 b가 이면 c는 무엇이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팔이 되겠습니다. 그래요? 그러면 A, B, C 곱해줄 수 있겠네요.
그래요? A, B, C 곱하면 A, B, C 사십팔에 삼십이. 오케이? 다음 봅시다. 그러니까 연속이다라는 것은 그 연, 이 끊어진 지점에서 같은 값을 가져야겠습니다 라는 거지. 그래야 연결이 되어 있는 거니까. 다음 봐봅시다. 팔십팔 번 보자. 이거는 어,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해야 돼. 무엇을 기억하냐면 봐봐. 이 그래프가 어떤 그래프냐면 점프가 돼 있어. 점프가. 이게 점프가 됐다라는 것을 이렇게 표현할게요. 우리가 이제 그래프를 조금이나마 명확하게 그려봅시다. 어, 명확하게 그려보면 이를 지나치면서 얘가 이제 일인데 이를 지나치면서 기울기가 뭐인 마이너스 일인 이러한 직선이에요. 어이구, 이보다 마이너스 이거보다 더 큰 부분을 그려야 되네. 이 그래프인데 어떤 부분만 신경 쓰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일보다 더 큰 부분만 신경 쓰겠습니다 라는 거지. 얘를 일보다 더 큰 부분만 신경 쓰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얘가 이렇게 그려져. 그 다음에 일보다 작거나 같은 부분은 기울기가 일인데 이렇게 그려지는 그래프. 삼을 지나치는 이러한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라는 건가? 응. 에프엑스가 이렇게 점프가 생겨서 점프가 점프가 생겼단 말이다. 근데 어떤 지엑스를 곱했더니 뭐가 되겠습니다? 일에서 점프가 생긴 부분에서 연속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연속이면 무엇과 무엇이 같아야 되냐면 극한값과 함수의 값이 같아야 돼요. 오케이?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정확한 우극한 함수의 값이 같아야 합니다 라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이제 한번 구해보자. limit x가 일로 갈 때 마이너스 방향이랑 limit x가 일로 갈 때 플러스 방향을 구할 건데, 마이너스 방향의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방향의 에프엑스는 x 플러스 삼이고 지엑스는 x 플러스 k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야. 그 다음에 이 플러스 방향에 대한 극한은 마이너스 x 플러스 이고 x 플러스 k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둘 다 일을 대입해 봅시다. 일을 대입해 봤더니 사에 일 플러스 k가 되는 거고, 얘도 뭐가 돼? 일 플러스 k가 되는 거예요. 오케이? 이 두 개가 똑같은 값으로 가야 연속이 될 수 있겠지. 그래? 그러면 일 플러스 k의 값이 영이 되니까 k는 마이너스 일이 되어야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이거야. 어, 근데 이거 있잖냐. 어떻게 해결할 수 있다라는 거냐면 좌극한, 우극한이 이렇게 점프가 생겨 있을 때 어, 양쪽에 똑같은 수를 곱해서 연속을 만들어줄 수 있단 말이다. 오케이? 왜 이게 연속은 연속함수잖아. 똑같은 값으로 갔을 때 연속을 만들어줄 수 있는 거야. 어떤 값이냐면 얘가 뭘로 가야 돼요? 영으로 가야 돼. 곱해지는 값이, 곱해지는 이 함수가 연속함수가 곱해져 있다면 어떻게 된다고? 영으로 가는 값이 있어야 일에서 영으로 가는 형태가 되어야 좌극한, 우극한이 영으로 가서 똑같은 값으로 갈 수 있겠지. 그래요? 음. 그래서 이것만 한번 정리해 봅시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야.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무엇이냐면 이렇게 방금 전같이 F, 에프엑스가, 에프엑스가, 에프엑스가 x는 a에서 불연속이에요. 불연속인데 어떠한 형태냐면 좌극한은 같고 좌극한이랑 우극한이 존재하는 불연속이야. 오케이? 그러면 좌극한, 우극한이 다른 이런 불연속이 있겠지? 이런 다른 불연속이 있을 거예요. 여기에다가 무엇을 곱해 줄 거냐면 에프엑스가 아니 지엑스가 곱해진 함수가 x는 a에서 연속인 함수를 곱할 거예요. 오케이? 반드시 연속인 함수를 곱할 거야. 그랬더니 무엇과 무엇이냐면 에프엑스, 지엑스가 x는 a에서 연속이라는 이야기라 이 이야기랑 어떤 얘기가 같은 얘기냐면 지에이가 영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랑 같은 이야기예요. 오케이? 방금 전에 얘기했지? 좌극한, 우극한이 어떤 값으로 영의 값으로 가야 똑같은 값으로 갈 수 있습니다 라고 했지? 알겠어요? 어, 이 형태를 반드시 기억해 주세요. 오케이? 음. 그러면 한번 봐봅시다. 옆으로 가서 한번 봅시다. 뭐야? 에프엑스가 x는 영에서 연속이 된대. 그러면 이거 뭐가 되어야 하느냐라는 것은 이거는 조금 다른가? 얘가 영에서 이거 k만큼 평행이동 해봤자 연속함수가 돼요, 안 돼요? 곱해진 함수가 연속함수가 되지 않는 거지. 그래요? 방금 전에 이거는 뭐였어? 곱해지는 함수가 연속인 함수잖아. 다항함수니까. 쭉 연결된 그래프잖아. 그지? 근데 여기서는 어떻게 된 거냐면 여기서는 어 얘가 이것도 k만큼 평행이동 해봤자 여전히 영에서 불연속이 되겠습니다 라는 건가? 그래요? 그러니까 너희들이 이제 이 그래프를 그려봐야 돼. x는 영을 기준점으로 기울기가 일인 직선이고 영 대입하면 삼을 지나치는 이러한 그래프예요. 그리고 어, 삼분의 일 x는 영 콤마 영을 지나치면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인 이러한 도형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야. 근데 이 에프엑스 플러스 k라는 함수는 여기에서 k만큼 평행이동하겠다라는 거지. 그렇지? 그러면 이제 한번 봅시다. 무엇을 볼 거냐면 이게 연속이려면 극한값이랑 함수의 값 아니면 좌극한, 우극한, 함수의 값 이 세 가지가 같아야 합니다. 라는 거잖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무엇만 따져주면 되냐면 극한값하고 이 좌극한, 우극한만 따질게요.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플러스 방향에 대한 극한은 얘가 플러스 방향에 대한 극한은 얘잖아. 마, 그래요? 마이너스 삼분의 일 x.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x 플러스 k예요. 오케이? 얘가 영으로 가면 어찌됐든 뭘로 갈 수밖에 없어요? 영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오케이? 얘가 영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왜? 이 값이 영으로 가는 거니까. 오케이? 그 다음 이제 해봅시다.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마이너스를 할 거야. 그러면 얘가 이제 x 플러스 삼이고 여기에다도 x 플러스 삼 플러스 k라고 적어줄 수 있겠어요? x 플러스 삼 플러스 k라고 해줄 수 있겠네요. 그러면 이거 이제 영을 대입하면 영, 삼, 영, 삼 뭐가 나와? 삼 곱하기 삼 플러스 k가 등장합니다. 라는 거예요. 그럼 이 두 개의 값이 어떻게 돼야 돼요? 같은 값이 돼야 돼요. 오케이? 그러니까 우극한하고 좌극한이 같은 값으로 가야 됩니다. 라는 거예요. 그래야 얘가 연속일 수 있습니다. 라는 거지. 왜 우극한하고 좌극한만 따졌냐면 한쪽에 이제 색칠이 돼 있지 않냐? 그래서 이것만 따져줘도 충분합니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k는 무엇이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삼이 될 거예요. 오케이? 알겠어요? 어, 그러니까 좌극한이랑 우극한의 함수의 값이 같아야 합니다. 라는 거예요. 좌극한, 우극한 함수의 값이 이 세 개가 같아야 합니다. 이래야 연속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알겠지? 음. 다음 봅시다. 봐보자. 우리가 이제 얘가 영에서 연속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지. 그러면 이거의 좌극한이랑 우극한이 같은 값으로 가야 되겠습니다. 라는 거지. 좌극한이면, 좌극한이면 여기에 영을 두 번 대입한 거고, 제곱, 제곱 두 개 곱해진 거잖아. 우극한이면 여기에 영, 큰 파트에서 영을 두 번 대입하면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래요? 어, 그러면 한번 넣어보자. 우리가 이제 어떤 값이 같아야 되냐면 영을 대입했을 때 제곱의 값이 같아야 돼. 영을 대입했을 때 제곱의 값, k의 제곱. 마이너스 일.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대입했을 때 일 플러스 일 플러스 k의 제곱이에요. 오케이? 그러면 얘를 정리했더니 k의 제곱 플러스 사 케이 플러스 사가 되는 거라서 k는 뭐가 돼요? 마이너스 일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음, 이거는 그냥 함수로서 제곱에 대한 형태만 처리해 주세요 라고 했으니까 이거에 대한 영 대입했을 때의 극한, 영 대입했을 때의 극한의 제곱이 같아지면 되겠습니다. 라는 건가? 그래요? 음. 다음 봅시다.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 되게끔 만들어주세요 라는 건데 이 함수 뭐냐면 에프엑스는 에프엑스 플러스 사가 되거든. 그래요? 이거는 사씩 반복하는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사씩 반복하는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그래요? 그러면 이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어디만 일단 그릴 수 있는 거냐면, 어이구, 어디만 그릴 수 있는 거냐면 영부터, 영부터 이가 되고 사가 되는, 삼부터 사까지는 명확히 알아. 그래요? 삼 대입하면 영이고 사 대입하면 삼이야. 삼 대입하면 영이고 영이고 사 대입하면 삼이에요. 그래프가 대충 이렇게 그려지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근데 얘가 어떻게 됩니다. 라는 거냐면 이 형태가 원래 주기가 사니까 원래 주기가 사니까 이 형태가 똑같이 여기에 붙을 거 아니에요. 그렇지? 그럼 얘는 뭐부터 뭐까지냐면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 그러면 이제 우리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 된다라고 했거든? 그러면 이 함수는 어떻게 될 수밖에 없냐면 영, 뭐를 지나요? 삼이잖냐? 이걸 사 대입하면 사 대입하면 삼이었잖아. 그래요? 뭐를 지나고 영, 삼을 지나고 뭐를 지나요? 삼, 영을 지나는 이 차식 구해줄 수 있어요? 없어요? 있지? 영, 삼을 지난다라는 것은 b의 값이 삼. 그러니까 y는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삼. 오케이? 그 다음에 삼, 영을 지나면 삼, 영을 지나면 뭐가 될 거냐면 삼 에이 마이너스 육은 영이 되는 거라서 a가 이가 되는 거네요. 오케이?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에프엑스에 대한 식이 나왔잖냐? 에프엑스에 대한 식은 뭐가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x의 제곱 어, b가 삼, 그러니까 a가 이가 되니까 이 엑스 플러스 삼이라고 놓아줄 수 있겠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이 에프 십의 값을 구해줘야지. 에프 십의 값은 사씩 번복해. 그럼 사씩 땡겨오면 되는 거냐? 그 똑같은 값이 사씩 땡겨온 값이 될 거 아니야? 그래요? 그러면 에프 십이랑 같은 거는 사 빼면 육, 또 사 빼면 이지. 결국 무엇을 구해주세요 라는 거랑 똑같아요? 에프 이의 값을 구해주세요 라는 거와 똑같아요. 오케이? 그럼 어디에 대입하면 돼? 여기에 대입해주면 삼 구해줄 수 있네요. 그래요? 음. x가 이 이의 값일 때 사고 사가 되니까 삼이 돼서 이렇게 구해줄 수 있겠네요. 오케이? 다음 봅시다. 조금 힘들 것 같은데 다음 시간도 있으니까. 오! 연속이 나왔네. 연속의 정의가 뭐예요? 연속의 정의 뭐야, 준혁아?
어, 연결된
아니, 내가 오늘 이것만 한 이십 번은 얘기했을걸? 연속의 정의를? 연속의 정의가 뭐야? 우리 시험 안 봤나? 연속? 시험 봤지? 연속의 정의 뭐였어요? 연속의 정의 뭐야, 연속의 정의. 내 이 말만 거즘 한 이십 번 했을 거라고. 뭐야? 이 연결됐다라는 것을 식으로 어떻게 표현해? 뭐예요?
삼십
응, 응. 극한값이랑 함수의 값이 같은 거예요. 줘. 종이접기 그만하고. 주세요. 응. 빨리 줘. 줘. 나 줘. 어떻게 이렇게 붙냐? 뭐하고 뭐가 같은 거라고? 극한값이랑 선물로 줄게.
극한값이랑 뭐랑 같다고? 그렇지. 함수값이 같은 거야. 어. 반드시 기억하세요. 그러면 이게 이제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 되겠습니다 라는 것은 어차피 얘 마이너스 일을 제외하면 얘도 연속이고 얘도 연속이잖냐? 마이너스 일 아니면 이거 영이 아니잖아. 분모 영이 아니잖아. 그러면 얘도 연속이고 얘도 연속이면 연속함수가 되겠습니다 라고 했어요. 이 성질이 우리가 있었잖냐. 연속함수에 대해서 분모도 음수, 분자도 음수 나눴을 때 분모가 뭐가 아니면 영만 아니면 연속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야. 그럼 얘는 어디에서 연속이 되게? 이 마이너스 일에 대해서 연속성만 보여주면 됩니다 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무엇과 무엇이 같아야 합니다. 극한값이랑 함수의 값이 같아야 합니다 라는 거예요. limit x가 마이너스 일로 갈 때 에프엑스의 값이랑 에프 마이너스 일의 값이 같아지면 됩니다 라는 건데, limit x가 마이너스 일로 갈 때 마이너스 일이 아닌 거 넣어주면 되잖냐? x 플러스 일분의 루트 x의 제곱 플러스 a 플러스 b라는 값이 마이너스 일이 되어야 됩니다 라는 거지. 오케이? 그러면 이제 이거 계산은 여러분들이 할 수 있어. 분모가 영으로 가면 분자도 영으로 가야 됩니다 라는 거라서 일 대입해 봤더니 루트 일, 마이너스 일 대입해 봤더니 일 플러스 a 플러스 b는 영이 됩니다 라는 거지. b는 루트 일 플러스 a예요. 오케이? 그러면 집어넣어서 계산해 봤더니 limit x가 마이너스 일로 갈 때 x 플러스 일 분의 루트 x의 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루트 일 플러스 a가 됩니다 라는 거잖냐? 얘를 뭐 하겠어요? 유리화 할 거예요. 오케이? 얘를 유리화 했더니 뭐가 될 거냐면 limit x가 마이너스 일로 갈 때 x 플러스 일은 그대로 있고 루트 x의 제곱 플러스 a에다가 플러스 루트 일 플러스 a 분의 무엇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냐면 앞에 거의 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x의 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 보이지? x의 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 보여? x의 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게 보여요? 그러면 x의 제곱 마이너스 일이면 얘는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일이에요. 오케이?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 일로 가는 형태인데 약분되고 나머지만 마이너스 일로 보내버리면 되네요.
마이너스 일로 보내봤더니 일 플러스 a가 두 개 있거든? 두 배 루트 일 플러스 a 분의 뭐예요? 마이너스 이가 되겠습니다. 라는 건데 이게 마이너스 일이에요. 계산해봤더니 뭐가 되냐면 플러스가 돼서 루트 일 플러스 a라는 값은 일이 될 건데 양변 제곱했더니 a는 영이 돼요. 오케이? 어, a가 영이고 a가 영이면 b가 무엇이 되겠습니다? 일이 되겠습니다. 라는 걸 구해줄 수 있네요. b가 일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요. 그러면 당연히 a 플러스 b의 값 구해줄 수 있겠지. 그래요? 음. 그러니까 여기서 핵심은 극한값이랑 함수의 값이 같아야 합니다. 라는 게 핵심이에요. 오케이? 다음 봅시다.
답이 그게 아닌데요.
답이 이게 아니야?
B가 마이너스
뭐가 틀렸어? 뭐가 좀 이상한데? 아, b가 마이너스예요? 마이너스 루트 a 플러스 일이에요? 요건 또 제대로 넣었네. 어, 이것만 바꾸면 되겠다. 그러면 얘가 영이면 마이너스 일이네, b가. 그래요? b가 마이너스 일이네. 두 개 더해주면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요. 오케이? 다음 봅시다. 계속적으로 비슷한 내용이 계속적으로 이렇게 나오니까 똑같은 내용이지? 이거는 그냥, 그냥 이렇게 쓸게. 우리가 limit 일에서 연속이 limit x가 일로 갈 때 에프엑스의 값이 뭐가 됩니다? 에프 일이 돼야 합니다. 라는 거지? 연속이니까. 그러면 limit x가 일로 갈 때 에프엑스의 값은 에프 일이 뭐예요? a예요. a가 되겠습니다. 라는 걸 알았네요. 오케이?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두 번째는 지엑스에 대한 극한을 구해주세요. 라는 건데 한번 써보자. limit x가 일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지엑스에 대한 극한이 a가 되겠습니다. 라는 건데 얘가 a가 되려면 분모가 영으로 가면 분자도 영으로 가야만이 어떤 상수의 값이 나올 수가 있지? 그래요? 영으로 가는데 이 영으로 안 가고 일이지 않냐? 그럼 얘 계속 커지지 않냐? 아니면 계속 작아지거나. 오케이? 그래서 얘도 맞아요. 오케이? 얘도 맞았네. 그 다음에 이제 봐봅시다. 우리가 이 극한을 생각해 주겠습니다. 라는 건데 얘를 우리한테 주어져 있는 극한의 형태로 바꿀게요. 이 두 가지가 있지 않냐? 이 형태로 바꾸겠습니다. 라는 게 목표야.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지엑스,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지엑스가 보여요? 그러면은 얘를 그대로 써봤더니 Limit x가 일로 갈 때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일 분의 에프엑스가 곱해져 있고 지엑스도 곱해져 있어요. 그러면 이거의 극한은 무엇으로 가겠습니다? a로 가겠습니다. 에프엑스는 연속이니까 a로 가겠습니다. 얘는 이로 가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 이분의 a제곱이라고 구해줄 수 있네요. 오케이? 주어진 형태를 그대로 만들어주겠습니다. 라는 게 핵심이에요. 다음 보자. 알았어.